아이티 산업이 발달하면서 희소 금속들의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광물 자원이 빈약한 국가는 자원 부국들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숨겨진 광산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시간 속으로에서는 스마트폰 속에 숨겨진 일명 도시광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동환 국제전략자원연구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그 비싼 금속인데 의외로 재활용이 가능한 금속들이 꽤 많잖아요.
예, 예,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도 버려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하고요.
예, 대부분 버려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뭐 스마트폰 속에 들어있는 금속을 캐는 이른바 도시광산 얘기가 나오던데
그래 활용이 못 되고 있습니다. 도시광산에 대해서, 예, 맞습니다.
예.
이 관련 사업이 이제 제대로 진행이 되는 건가요?
오늘 아, 제대로 진행이 좀 잘 안 되고 있어서 좀 그런 국민들의 관심을 좀 높이기 위한 그런 정책들이 조금 필요한 그런 시점입니다.
아,
그래서 어, 희소금속을 좀 보다 안정적으로 어, 국내에서 공급하기 위해서 어, 우리 땅 위에 도시광산을 이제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도시에서 수없이 쏟아져 나오는 수명이 끝난 전기전자제품이나 어, 자동차 등의 폐자원에서 재생 가능한 금속 자원을 다시 추출해내는 것에서 비롯된 어, 용어입니다.
예.
그래서 땅속에서 금속을 캐듯이 폐자원에서 이제 금속을 뽑아내는 거죠. 향후 우리나라에서 희소금속으로 정한 삼십오 종의 금속 중에서 네다섯 종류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이십일 세기 내에 천연에서는 고갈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도시광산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느 정도의 양이 숨어 있길래 이제 도시광산이라고 하는지 궁금한데요.
예, 예.
먼저 스마트폰 안속에는 어느 정도 좀 금속들이 들어 있습니까?
네, 아주 많이 들어있는데요.
음.
지금, 지금 사용하고 계신 스마트폰에서 금속이 차지하는 비율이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예.
어, 보통 스마트폰 무게가 백삼십에서 백팔십 그램 정도라고 치면 총 금속의 무게는 칠십이 그램 정도 되고요.
예.
이 중 희소금속의 무게는 약 십일 점 오 그램이며, 어, 철구리 등 회수할 수 있는 금속은 약 사십에서 오십 그램 정도입니다. 어, 몇 가지 저 예를 들어본다면 스마트폰 화면에, 어, 인듐과 주석 그리고 디스프로슘이라는, 어, 희토류 원소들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혼선 방지와 주파수 안정을 위해서, 어, 바륨과 티타늄 등의 금속이 사용이 됩니다. 또 저항 기능에 루테늄이라는 금속을, 또 콘덴서에는 탄탈륨과 니켈을, 그리고 또 반도체는 코발트와 니켈 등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어, 배터리에도, 어, 리튬, 코발트, 망가니즈, 니켈 등의 아주 많은 금속이 들어있습니다.
예. 어, 뭐 십일 점 오 그램 정도의 희소금속이 들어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냥 십일 점 오라는 그 숫자만 보면은 굉장히 적은 양인데 어느 정도 가치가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예. 예. 네, 이제 방금 제가 언급한 금속만 해도 열 종류가 넘는데요. 이제 이런, 어, 스마트폰 같은 그 전자제품들이 바로, 어, 도시광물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대체로 도시광물 하나에 약 육십이 종의 금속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중 희소금속은 약 스물두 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폐 스마트폰 한 개에서 철이나 구리 등 이십칠 종류의 금속을 우리가 회수할 수 있고, 어, 이 중에서는 희-, 희소금속도 약 열 종류 정도 됩니다. 그래서 폐 스마트폰 한 대에서 얻는 이 광물의 값은 뭐 국제 시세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삼천 원에서 삼천사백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어, 폐자동차 같은 경우는 희소금속의 노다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일반 자동차 한 대만 해도 뭐 크롬, 망가니즈, 니켈 등 희소금속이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이브리드 자동차에는 무려 십삼 점 오 킬로그램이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인기가 많은 전기차에는 희토류가 최대 십삼 킬로그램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가치로 환산하자면 폐자동차 한 대에 육십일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새 스마트폰 살 때 폐 스마트폰 주면은 이제 뭐 어느 정도 환급금을 주잖아요. 괜히 주는 게 아니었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제 런던 올림픽 때도 폐 자원에서 추출한 금속을 이용해서 어, 메달을 만들었다는 그런 소식이 있었는데 선진국에서는 이미 폐금속 재활용이 활용되고 있다고요.
예, 예, 예.
활발하다고 하던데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어, 선진국들이 이미 올림픽 같은 국가 행사에 폐자원을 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말씀하신 대로, 어, 뭐 일본, 어, 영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 폐자원을 통해서 이제 금메달을 만들기 위해서 또는 도시, 어, 이번 이천이십 년, 어, 도쿄 올림픽에 필요한 모든 금메달 오천 개를, 어, 어, 회수한 금속으로 좀 만들기 위해서 어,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선진국 중에서 도시광산이 가장 잘 발달해 있는, 발달되어 있는 나라 아무래도 천연자원이 빈약한 일본이 되겠는데요.
예.
이 도시광산이라는 용어도 천구백팔십 년에 일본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에, 그렇다 보니 도시광산 개발로 세계적으로 성공한 기업도 많습니다. 그래서 희소금속 기술을 무려 스물두 개나 보유한 기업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도시광산이 잘 안착된 덕분에 일본은 우리처럼 천연자원이 부족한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뭐 미국, 음, 러시아, 중국, 호주, 캐나다에 이어 세계 육 위의 희소금속 확보국이 되었습니다.
음, 예.
예. 어, 다른 나라들은 이렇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앞서가고 있었는데 우리나라 수준은 어느 정도인가요?
네, 우리나라도 도시광산이 구백여 개에 달할 정도 어느 정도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원 재원화 기술, 그러니까 회수 기술도 꽤 발달되어 있고요. 한 스물세 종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회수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 중에 이제 스무 종의 금속은 실제 폐자원에서, 어, 기업들이 회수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다만 대, 업체 대부분이 좀 회수하기 쉬운 철 약 한 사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비철금속, 그러니까 철을 제외한 금속이죠.
음, 예.
구리 같은 경우 약 이십팔 퍼센트, 금이나 은 같은 귀금속 약 십사 퍼센트 정도의 회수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고, 희소금속의 회수는 십 퍼센트대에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희소금속 회수 기술에 많은 연구와 좀 투자가 필요한 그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국내에 이천십사 년 필요한 총 금속 자원의 규모가 연간 팔십구조 오천억 가량 되었습니다.
음.
어, 여기서 도시광산의 규모는 십구조 육천억 원으로 국내 자원 수요의 약 이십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꽤 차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자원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미래에는 이런 도시광산이 더 활발해질 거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느 정도로 좀 늘어날 것으로 보시고 또 도시광산으로 인해서 어떤 변화가 좀 있을까요?
예. 네, 이제 지하 천연자원 광산의 이 깊이가 줄어들수록 어, 도시, 이게 땅 위의 도시 광산이 이렇게 더 높아지게 될 겁니다. 이건 필연적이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천연자원이 빈약한 국가는 어, 미래에 도시 광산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주에 포스코가 광양제철소 내에 국내 최초로 리튬 생산 공장을 저 준공했는데요. 이 공장은 폐기된 이 차 전지로부터 탄산 리튬도 생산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도시광산의 개발에 있어서 대단히 큰 발걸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에는 대부분의 금속을 도시광산에 의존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도시광산을 잘 개발한다면 우리나라 아이티와 제조업의 가격 경쟁력도 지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생각보다 그 집안에 잠자고 있는 폐 휴대전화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것들을 어디다 좀 제출하고 싶거나 해도 별다른 홍보도 없고요.
예, 그렇습니다.
어떤 정책이 뒤따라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뭐 맞습니다. 그래서 먼저 집안에 잠자고 있는 폐휴대폰 등의 소형 폐전자제품의 회수를 좀 독려하는 그런 정책이 좀, 정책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연간 휴대폰 교체율이 세계 일 위입니다. 아, 그만큼 폐휴대폰, 즉 도시 광물이 많다는 거죠.
음,
근데 그 폐휴대폰 중에 약 사십 퍼센트는 집안 어딘가에 좀 방치되고 있고 삼십오 퍼센트는 해외로 수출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만 수거 후에 재활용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폐자원을 좀 제대로 잘 활용한다면 국내 자원 공급에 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또 회수가 좀 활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폐자원, 어, 재활용에 대한 국민들의 인지도를 높이고 관련 시설과 또 시스템도 필수적으로 갖춰야 될 것입니다. 예.
네, 말씀하신 것처럼 집안에서 잠자고 있는 폐휴대전화가 한두 개는 아마 꼭 있을 텐데요.
예, 맞습니다.
맞아요.
이를 이제 회수하는 동의한 정책과 함께 여러 가지 좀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김동환 국제전략자원연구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